2019년도 6월 모의고사 37번입니다. 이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죠. The next time you are out under a clear dark sky. 여기까지가 사실은 네, 부사절입니다. The next time 되게 명사같이 보이지만 이건 사실은 접속사예요. 뭐 그런 게 있습니다. 너가 있대요. 밖에 under a clear dark sky. 맑고 어두운 하늘 안에 있는 다음엔 look up. 올려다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명령문이에요. 다음 보죠. 그러면 뭐가 보일까? 당연히 별과 달과 이런 게 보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별에 관한 얘기입니다. If you have picked 동사 good spot. 여기서 spot은 보통 점 아니고 장소예요. 됐죠? 장소를 골랐다. 뭘 위해서? For star 별 gaze 바라보다 ing 바라보는 것. 그래서 별을 보기에 좋은 장소를 have picked 골랐다면, 골라버렸다면 너는 보게 될 거야. A sky를 보게 될 거야. 자, 문제는 full입니다. Full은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예요. 하지만 형용사가 한 단어일 때는 앞으로, 두 단어 이상일 때는 뒤로 가는 거 아시죠? 그죠? 네, 그래서 뭐 가득 찬 배 이러면 full ship 이러면 되는데 뭐뭐로 가득 차는 full of를 쓰게 돼 있거든요. 무조건. 그럼 뭐뭐까지 합쳐서 별로 가득 찬 배 그럼 ship full of stars 이렇게 되는 겁니다. 뒤로 오는 거 확인 한 번만 해줄게요. 그래서 별로 가득 찬 하늘을 볼 수 있을 거야. 쉼표 ing 분사 구문인 거 아시죠? 그죠? 때 때문에 면서 넣을게요. And shining and twinkling 그죠? 반짝반짝 빛나고 반짝거리면서 like a thousand 수천 개의 brilliant 번쩍이는 보석처럼 됐죠? 그래서 네가 위를 보면 이런 걸 볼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인트로예요. 나올 게 거의 없습니다. 자, but this amazing sight of stars는 can also be confusing. 이게 핵심입니다. 예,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가 별을 딱 본 다음에 그게 요런 거야 라고 했을 때 그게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왠지는 밑쪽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한 것까지 같이 보셔야 돼요. Try 해봐라 and point out 찍어봐라. 뭘요? A single star 하나의 별을 찍어봐라. 누군가한테. 아, 저 별 예쁘다 하고 찍어봐라. Chances are 아, 이거 네, 이거 많이 나와. 이거 연결사거든요. 이거 연결사인데 이 연결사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이거 시험 나오면 진짜 깜짝 놀래거든요. 그래서 여기 but도 있고 chances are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연결사 나오는 지문인데 굉장히 자주 안 나오는 연결사니까 좀 알아둘게요. 자, 아마도 that person 그 사람은 will have 가질 거야. hard time 어려운 걸 knowing 아는데 어? 아는데 하는데 어?
뭐뭐 하는데 영어로 뭐죠? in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 in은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원래 in이 있었는데 생략해서 knowing, ing 온 거죠. 이걸 뭐 have hard time ing 뭐 이렇게 외우기도 하는데 외우실 거면 꼭 세트로 외워야 돼요. spend 시간 돈 ing, have trouble ing, be busy ing 이렇게는 외우셔야 됩니다. 됐죠? 자, 그래서 정확히 아는데 어려움을 가질 거래. Which star, 어떤 star를 you are looking at, 너가 보고 있는지, 그죠? 그래서 저거 봐 저거 이래봤자 손가락으로 가르쳐봤자 그게 남이 봤을 때 같지가 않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confusing 하다는 겁니다. 아래 문장을 보고 당연히 가능하죠, 추론이. 그러니까 confusing은 빈칸으로 나올 수 있고요. It might be easier, 쉬워질 거래요. 뭐 한다면 if you describe. 이게 드디어 핵심입니다. The pattern of star. 스타의 패턴을 묘사해 본다면 훨씬 더 쉬워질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confusing. 가르키는 거는 여기 point out 하는 거는 confusing해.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돼? 묘사해야 돼 라고 하는 게 이 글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단어도 꼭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you should say, 너는 뭔가를 이렇게 말해야 돼. See that big triangle of a bright star there, 그죠? 밝게 빛나는데 삼각형을 이루는 걸 볼 수 있나요? 라고 하면은 묘사를 한 거죠. Or do you see those five stars? 다섯 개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That 나왔죠? 명사 뒤에 대해서는 당연히 형용사절. Look like 보이는 big letter W. 바로 W처럼 보이는, 즉 이것도 묘사의 한 단계죠. 그죠? 이렇게 묘사를 해줄 수 있다는 거죠. When you do that. 자, 그것을 한다면 그것이 가리키는 건 바로 describe죠. 요거 됐죠? 너는 are doing 하고 있는 거야. Exactly 정확히 what all 우리 모두가 하는 거. 뭐 할 때? When we look at our stars. 솔직히 우리가 가르치는 걸로는 서로 공유를 못하니까 가르치면서 묘사를 해주는 게 바로 우리가 모두 다시금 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그거를 정리하니까 뭐가 돼? 우리는 찾고 있어요. 이게 이제 핵심이겠죠. 그냥 묘사도 아니고 패턴을 묘사하는 겁니다. 패턴 됐죠? 패턴을 묘사하는 거야. 그 다음에 not just가 이거 just가 only랑 똑같아요. Not only but also B랑 똑같은데 not only 뒤에 so that이라는 부사절 나오고 but also 뒤에 because라는 부사절이 나와서 이게 병렬이 되는 겁니다. 자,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인 거 알죠? So that can. 우리가 pointing, 아, 포인트, 우리가 포인트 가르킨대요. Something 가르킨데 무언가를 out, 이거 point out 자체가 가르키다야. To someone else 누군가에게 포인트 가르키는 것 말고 가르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패턴을 찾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찾는 거야? Because that's what we humans have always done. 그게 우리 인간들이 have done 해왔던 거니까 바로 패턴을 찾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항상 해왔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거? 이거는 본능적이다 라고 하는 거죠. 본능적. 본능적은 어떻게 씁니까? instinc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스펠링 틀렸다. instinct. 네, instinct, 본능 또는 inheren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내재하는 이란 단어가 있어요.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됐죠, 됐죠? 자, 그래서 주제 뭡니까? 주제는 우리가 먼 곳을 보고 뭔가를 묘사를 한다. 가르키기보다는 는 것은 confuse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의 패턴을 묘사한다. describe 하는데 이 능력은 우리가 갖추고 태어난 거죠. 내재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됐죠? inherent 하다는 거. 됐죠? 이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자, 이거는 주제를 내는 게 가장 좋고 그나마 이제 볼만한 게 단어예요. 단어 우리 아까 뭐 describe 같은 건 이런 단어 있죠, 그죠? 그런 단어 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편할 겁니다. 그리고 문법이나 이런 건 좀 없고 단어랑 이게 이제 원래는 순서 문제로 나왔던 거라 순서 문제로 내긴 참 좋은데 그렇다면 뭐 주제랑 단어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